그냥 막 막 막 추가해, 막 추가해. 그냥 한 칸에 보이는 거 다 추가해, 다 추가해. 오케이, 다 모였습니다. 자, 모두 레디 박으셈.
비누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여기 가자. 썰버니 가자. 아, 아니야, 썰버니 말고 멀리 가자. 여기 가자, 여기.
달팽이님 후원 천 원 감사합니다.
멀리 가자, 멀리 멀리 가자. 팀 킬 차로 박아버리면 됨. 아, 진짜요? 근데 그냥 총으로 쏴도 될 것 같은데 이 게임은 왠지.
팀킬 되는지 봐도 돼요,
<laughs> 안돼! 안돼! 팀 킬 확인하지 마! 내 머리는 당신들이 팀 킬 하려고 확인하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.
맞습니다.
일로 와보세요.
<laughs> 그나저나 아이템이 없네요. 여기 그냥 마을로 빨리 빨리 넘어가자.
팀킬 되는지 볼래요.
아, 자꾸 팀 킬 하려고 그래, 씨. 야, 오면은 쏜다 나. 오면 쏠 거야. 아, 팀 킬 안 된다고? 팀 킬 안 돼? 얘들아, 팀 킬 안 된대. 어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간다 간다.
알아, 알아, 알아.
아, 어떡하지? 내가 살려줄게요. 이게 푸파랑은 다르게 십 초나 걸려요. 살려주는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. 앞쪽에 한 명 온다. 쟤 한 명 있다. 앞쪽에 한 명 있다. 앞쪽에 한 명 있어. 총 쏜다 쏜다. 오케이, 한 명 다운. 저기도 있네. 오케이, 죽였고. 어, 뒤에 뒤에 잔뜩 있다. 뒤에 잔뜩 있네. 오케이, 한 명 잡고.
여기 옆에 사람, 옆에 사람.
어, 뭐야, 왜 이렇게 갑자기 많아 여기.
옆에 사람, 옆에 사람.
옆에 어디? 숫자로 얘기해, 숫자. 나 파밍 못하게 구라치는 거지 너네. 파밍부터 빨리 빠르게 한다 내가 그냥. 너네 나 파밍 못하게 하려고 막 이러는 거 아니야? 가자. 어, 뭐야 뭐야 뭐야. 예, 있어 있어.
아닌데.
진짜 있어 진짜 있어 진짜 있었어. 키, 지렸다. 야, 뭐야 이거. 아야, 운전 똑바로 안 해 아저씨. 아저씨 이제 다리 건너야 돼.
자기장 온다.
오케이, 무지개 다리 건너자 얘들아.
티비님, 미티브님 뭐 하세요?
오, 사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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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.. 어, 야, 뒤에 쏴 빨리. 얘 뭐하냐? 자, 걸어서 이동할게 이제. 어, 잠깐 잠깐, 총소리 총소리 총소리.
아, 보정기였구나.
아, 어디야? 저기다. 아,
이거 일 등 각입니까?
오케이, 잡았고. 일 등 각이네. 일 등 각입니다 여러분. 야, 차로 치면 어떡해. 야! 야! 일어나! 야! <laughs> 아, 비켜! 야, 비켜! 야! 야, 컨텐츠 만들어주는 거냐 형한테? 고맙다. 야, 근데 일 등은 하자 좀. 얘들아, 얘들아. 미쳐버리. 어, 잠깐, 저거 또 사람 아님? 어! 야, 나 죽을 뻔했어 이번에. 아, 나 죽을 뻔했어 이번에.
이거 유하
이 장난기가 많은데 얘네들 안 되겠다. 야, 이동하자. 근데 우리 여기서 뭐하냐 계속. <laughs> 그래서 놀고 있어. 게임을 안 하고 놀고 있네. 어, 뭐야?
분들 어디 있어요?
야! 아, 깜, 야, 내가 그 뭐 맞고 죽은 거야? 그냥 한 방에 푹 하고 죽었어. 자, 자기장 들어온다 얘들아. 자기장 들어와. 총 장전 한번 하고. 아, 이놈의 차. 야! 미쳐버렸네 진짜.
일 등 각이네.
야, 이거는 내가 이거, 야, 이거 진짜 나 게임을 좀 하자 얘들아. 게임을 좀 해. 나는 이상하게 게임을 왜 즐기질 못하지? 왜 이렇게 내, 내 팀한테 목숨을 위협받아야 되지? 아, 나 진짜 <laughs> 미쳐버리겠네 얘네들. 야, 또, 또 뒤에서 또, 아! 안 되겠다. 열받는다. 야, 그냥 총으로 쏴버려야지. 아, 나, 나 안 되겠다. 다음번에 스쿼드 하면 안 되겠어 얘네들 때문에. <laughs> <laughs> 빨리 이기자. 빨리 이기자. 빨리 이겨버리고 다음 팀 가자. 얘네들 안 되겠다. 야, 미티브 누가 총 쏜다. 쟤 냅둬. 그냥 줄게. <laughs> 나는 미티브가 죽을 줄 알았는데 또 잡네.
어, 미티브님 죽였어.
너 게임을 잘해 애가. 오케이, 미티브 죽었다. 야, 살려주지 마.
아, 미티브님 죽으셨다.
<laughs> 미티브, 미티브 죽었어.
네.
미티브 나를 괴롭히던 저 녀석이 죽었다.
아, 너무 죽으셨다.
또 어디냐?
저 살려주세요.
또 어딨어?
네 명이라니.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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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? 아니야, 뒤쪽이잖아. 야, 뒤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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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쪽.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빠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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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게.
저 살려주세요.
얘들 다 죽었어. 큰일 났다. 야, 삼.
괴롭.
아, 이런. 아! 그래도 내가 엠브이피냐? 역시. 그래도 내가 엠브이피네. 아, 이번, 이번 팀 그감. 해감이야, 해감팀. 내 해감팀 제대로 걸렸다. 아. <laughs>